많은 청년들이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요. 제대로 된 권리를 보장받고는 있을까요? 한 조사 결과를 보니 최저임금 규정을 어기는 곳이 상대적으로 줄었긴 했지만 더 개선되어야 할 점도 적지 않았습니다. 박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대학에 진학하거나 사회에 진출한 청년들이 학비나 용돈, 생활비 등을 벌기 위해 선택하는 아르바이트. 전주시 비정규직 노동자 지원센터가 최근 두 달 동안 전주 지역에서 아르바이트한 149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. 응답자 대부분은 카페와 음식점, 편의점 등에서 근무했습니다. 5인 미만 사업장이 40%에 가까웠고 근무 기간도 한 달에서 6달 사이가 가장 많아 소규모 사업장에서 짧게 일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최저임금을 제대로 받고 일했다는 응답이 90%가 넘었지만 연장, 야간, 휴일 근무 때 지급되는 가산수당은 40.6%가 받지 못했다고 답했습니다. 또 30% 이상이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거나 작성했더라도 이를 받지 못한 채 일했습니다.
생계를 위해서 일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 조금 억울해도 참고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
사업장 안에 휴게 장소가 있었느냐는 물음에는 절반 가까이가 없었다고 답했습니다. 사업주로부터 언어적, 성적 괴롭힘을 당한 사례는 거의 없었지만 응답자의 20% 가까이가 고객으로부터 괴롭힘을 당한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. 응답자의 14.3%는 CCTV로 업무를 감시당한 경험이 있었고 21.1%는 업무 시간이 아닐 때 전화나 메신저로 업무 지시를 당했습니다.
엄연한 노동자거든요. 그리고 지켜져야 되는 근로기준법이나 최저임금법이 있습니다. 그들도 당연한 권리주체이기 때문에 그 권리주체에 합당한 노동에 대한 대가들이 우리 사회적으로 지급이 돼야 합니다.
조사 결과를 발표한 노동계와 청년들은 아르바이트생의 권리 보장을 위해 정부의 관심과 대책이 필요하다고 의견을 모았습니다. KBS News 박웅입니다.